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츠 해방전쟁에 대해서 바츠 해방전쟁 십 주년, 발발 십 주년을 맞아 바츠 해방전쟁을 함께 하셨던 두 분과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천삼 년부터 리니지 투 지엠팀에서 근무를 했던 그때 로번이라는 빌더명을 사용했고요. 이지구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츠 해방전쟁 당시에 해리포터 혈맹 총군주 올리프 캐릭터를 맡고 있던 장성보라고 합니다.
여기 계신 두 분이 저희 이제 바츠 해방전쟁에 대해서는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간단히 바츠 해방전쟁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니지투가 이천삼 년 시월 일일 리니지투가 정식 서비스 오픈을 하고 약 사 개월 뒤죠. 이천사 년 이월경에 사냥터 통제가 문제가 돼서 디케이와 반 디케이 동맹이 서로 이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전쟁의 시작이고요. 그 후로 이제 사 년간 전쟁이 계속되는 거죠. 그 후 이제 전쟁을 하고 있는 도중에 디케이 동맹이었던 제네시스 혈맹이 디케이 동맹 내부 분열을 해서 탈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츠 동맹 세력이 갑자기 힘을 받게 되는, 거기다가 이제 바츠 동맹이 더 힘을 받게 된 게 이제 내복단들이 들어오면서 바츠 동맹이 힘을 받게 되죠. 그 후 이천사 년 칠월 십칠일이죠. 이날 이제 디케이의 아덴성을 빼앗는 그런 결과를 낳게 하면서 일 차 바츠 해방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그 후 이제 다시 뭐 디케이가 권력을 장악하고 다시 이제 뭐 울, 어, 이런 전쟁 수레바퀴가 돌아가게 되는데, 이제 전쟁이 끝나게 되는 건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삼월에 디케이의 이제 직계 혈맹인 리버스 혈맹이 항복을 선언하면서 장장 이제 사 년간의 전쟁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쭉 사 년간의 전쟁이 이제 벌어졌는데요. 아, 이 히스토리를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바츠 해방전쟁이 정말 시끄러웠거든요, 이 서버에서. 그래서 솔직히 운영자로서 너무 힘들었어요.
네.
이게 한 스물다섯 개, 서른 개 넘는 서버에서 아마 제일 힘든 서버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고, 정말
아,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이렇게 팀에서 따로 대우라도 뭐 이런 게 있었나요?
아, 전혀 그런 거 없었습니다.
<laughs>
Wizard 캐릭터가 특성상 육성하기가 상당히 힘든 시기였는데
아, 그 해리포터라는 혈맹이 wizard 혈맹이었죠.
저 거의 대다수가 wizard, 혈, wizard 혈맹원들이 있었어요.
아, 예, 예.
축복받은 마정탄 나오기 전에는 정말 암울했었어요. <laughs>
첫 번째로 이제 전쟁의 발발, 전쟁이 과연 어떻게 시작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츠 해방전쟁이 시작된 계기가 사냥터 통제 때문에 이루어진 걸로 아는데요.
천 명이 되는 사람들이 똑같은 땅에서 이제 쪼개 먹고 그들이 이제 사냥을 하고 플레이를 하려면은 당연히 통제가 더 심해질 수밖에 없었죠.
네.
통제는 이 게임상에서 어느 서버나 힘 있는 혈맹들은 통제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자기네 세를 불려야 되고. 하지만 바츠 서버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서버보다 많이 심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용의 계곡 언덕들, 퀸존이라고 불리는 곳.
아, 보통 그 용의 존을 전부 다, 다 점령을 하고 있는 상태였나요? 그 사멸 동맹이?
근처에 가가지고 처음에는 뭐 알려진 캐릭터들은 좋게 얘기를 하는데 일반 캐릭터들 들어가면 빨간 캐릭터가 저기서 달려와요.
네. 아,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달려와서 막.
<laughs> 제네시스가 사멸해서 떨어져 나온 다음에 중립들이 어 이거면 어느 정도면 뒤집을 수 있겠다?
네. 그전에는 아예 그냥 힘의 균형이 좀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는.
일방적이었었죠.
음.
그들에게는 유토피아, 우리에겐 디스토피아. <laughs> 친하던 플레이포럼 기자도 있었고 해가지고 이걸 이슈를 크게 만들자.
네.
그 전쟁 선포를 하면서 중립 혈맹들을 끌어들이고 더불어 생각지도 않았는데 내복단까지 몰려온 거예요. 다른 서버에서 넘어와가지고 내복을 입은 캐릭터가 뼈단검을 들고 지원을 해준다는 거는 정말 큰 이슈, 이슈였던 것 같아요.
네네.
일단 내복단이 들어온다 그래서 일단 긴장을 많이 했었어요. 제가 집계약을 한 팔백 명 정도가 들어왔었어요. 시체로 발이 쳐주고 이제 들어가는 길 입구 막고 발이 쳐주고 해가지고 아덴성도 뺐고 오렌성도 뺏는 이제 그런 전투의 판도가 이제 뒤집히게 됐거든요.
어. 그게 단순히 그러니까 일반 유저들이 뭐 저레벨 캐릭터들이 참가해서 뭐 꼬장이나 이런 걸 한 게 아니라 꽤 짜여진 전략으로
되게 체계적이고, 예, 전략적으로 움직인 거예요.
사 년간의 이 바츠 해방 전쟁에서 기억에 남는 캐릭터.
제 생각에는 전쟁에 참가했던 모든 캐릭터들이 다 영웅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아, 그렇죠. 어떤 캐릭터였을까요?
특별히 기억에 남는 캐릭터는 아무래도 디케이 군주를 했었던 아키러스님이 제일 기억에 나요.
아,
한 명의 캐릭터로 저 많은 사람들을 통솔을 하면서 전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저 대단한 힘이 있구나, 그런 게 느껴졌고요.
네.
온리프님도 기억에 많이 남고요.
예, 예.
운이를 많이 넣어주셔가지고. <laughs> 그리고 아키러스는 역시 빼먹을 수 없죠. 이제 앞으로도 이 이후에도 이 사람만큼 이제 카리스마나 통제력 있는 사람은 앞으로도 좀 나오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세븐 사인이라고 여명과 황혼이 나왔는데 당연히 성혈이면 여명을 찍어야 돼요.
네. 네.
근데 아키러스가 이제 여명을 찍으면 불리하니까 황혼을 찍어버리더라고요.
어.
만들어 놓은 입장에서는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실제 이제 아키러스를 이제 하셨던 그분이 보실 수도 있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마디 해주세요. 이제 아키러스만 딱 이제 전쟁도 끝났고
뭐 정말 힘든 전쟁 이끌어 나가느라 서로 고생들 많이 했었을 것 같고요. 재밌는 한 역사가 되지 않았나, 서로.
바츠 해방전을 저희가 이제 한마디로 표현하는 한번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바츠 해방전은 뭐뭐뭐다.
생각에 바츠 해방전쟁은 사이버 유토피아를 꿈꾸는 민초들의 난이라고 생각이 돼요.
아, 뭔가 상당히 철학적인데요.
네. 철저히 힘의 논리로 바츠 서버를 폭정을 하던 그 사멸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승리를 이끌어냈던 거는 정말 대단했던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 사이버 세계에서 가치 투영과 이제 그에 따른 스토리텔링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일어나면서 이 귀중한 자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저는 이 엠엠오 역사나 이제 사이버 세계가 많이 계속 발전을 할 텐데 그 역사에 예, 아무튼 굉장히 흥미로웠던 그냥 일장 춘몽 정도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음. 실제로 막 여러 가지 책도 나오고 막 그랬었죠. 네.
예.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힘든 이런 사 년간의 전쟁 함께 오신 이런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바쁜 시간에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